Bonjour, bon, bonjour, bonjour, baguette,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멸치볶음? 삼 년 만에 제가 태어나고 자랐던 파리 다녀왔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갔네요. 살면서 파리집에 이렇게 오래 안 간 게 처음이었거든요. 한국은 삼 년이면 서당개가 풍어를 읊는다는데 그 얘기 갑자기 왜 나오지? 한국은 삼 년이면 격세지감이 느낄 텐데 파리는 역시 파리다. 그대로였어요. 하나도 안 변했어. 빵이 맛있고 에펠탑이 우뚝 서있고 세느강이 흐르고 음바페는 골을 넣고 개똥이 많고. 야, 오랜만에 가니까 파리가 좋더라. 좋긴 뭐가 좋아. 파리 갈 때마다 상충되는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오묘한 이 양가 감정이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파리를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서는 싫어하게 만들기도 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파리는 늘 가고 싶은 도시지만 정말 살기 싫은 도시입니다. 파리지앙인 제가 파리가 왜 싫은지 객관적으로 적나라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좋죠? 자, 여러분 여권을 챙기시고 소매치기 주의하시고 깨똥을 피할 준비가 되셨죠? 좋습니다. 그럼 c'est parti! C'est parti가 맞나? 아, 불어 까먹어서 어쩌냐 진짜. 아우. Le métro parisien. 인정할 것 인정하자. 프랑스가 잘하는 것 중에 역사, 전통, 문화재나 오래된 것을 보존하는 것 진짜 잘해요. 너무나 잘해. 파리 지하철은 천구백 년에 운영하기 시작했는데요. 올해는 백이십사 년째네요. 축하해. 아니, 이렇게 오래되었으면 국민이 이용하면 안 되지. 역사박물관에 전시해야지. 아니, 우리 왜 역사 속에 살아야 하냐고요. 파리 지하철이 악명이 높죠. 소매치기, 열악한 청결 상태, 노상방뇨 등등. 저는 자리 배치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서울 지하철처럼 마주보고 가운데 사람들이 통과할 수 있도록 배치하면 얼마나 좋을까? 파리 지하철은 중간을 지나가려면 엄청 마르지 않은 이상 이렇게 옆으로 개처럼 걸어야 해요. 간장게장 먹고 싶게. 파리 지하철의 활용 점정은 티켓 가격인데 일 점 구 유로, 한화로 하면 이천육백 원인데 서울 지하철 가격보다 두 배네요. 환승은 물론 불가능하고요. 비싸서 그런지 돈을 지불하지 않고 게이트 위로 뛰는 놈들이 종종 있습니다. 나는 돈을 내는데 너는 왜 안 내? 아, 짜증나 진짜. 아우. 와, 높이 튀는 거 봐. 무슨 우상역인 줄 알았어. 파리지앙들은 냄새에 민감한 편이에요. 집에서 캔들, 디퓨저 무조건 있어요. 우리 향수도 잘 만들잖아요. 근데 이율배반적인 게 파리에 가면 최악의 냄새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가끔 파리 지하철에 찌린내가 나요. 어, <laughs> 진짜 케이에프 구십사 뚫을 정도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파리 지하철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어떡하냐고요? 저도 몰라요. 요강? 제 이야기 들으면 파리 지하철 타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손에 존망이 걸린 문제예요. 잘 들으세요. 지하철 문이 수동이라 손잡이를 직접 올려야 하거든요. 맨손으로 만지면 락스로 손을 씻어도 깨끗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옷이나 티슈를 이용해서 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es serveurs parisiens. 파리 다녀오셨다면 푸대접 받았던 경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신 사과드립니다. 드세요. 맛있는 거예요, 이거. 문경 출신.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외국인이라서가 아니라 원래 그래요. 아니, 파리장들끼리 더 심해요. 말이 통하니까 할 수 있는 욕 범위가 넓어지니까요. 그나마 관광객이라면 더 친절할지도 모릅니다. 돈 받는 입장이니까. 일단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프랑스의 정신은 딱 세 단어로 표현합니다. Liberté, égalité, fraternité. 자유, 평등, 박애. 여기서 평등이 중요합니다. 한국에서는 손님이 왕이다 라고 하잖아요. 프랑스에서는 그런 개념이 없고 손님과 점원이 동등합니다. 아니야, 손님이 을이다. 그래서 한국에서 받는 친절한 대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직원과 마찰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웃으면서 넘기세요. 그게 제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식당에서 웨이터 개념이 달라요. 특히 파리에서. 물론 다 그렇진 않지만 보통 싸가지 없다? 혹은 말투가 퉁명스럽다? 이렇게 느끼셨을지도 몰라요. Parisien 웨이터는 바쁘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여러 테이블 주문 받을 때가 있어요. 다 외워야 해요. 혼란스럽겠죠? 그럼 적으면 되잖아요. 안 적습니다. 왜냐? 나 parisien이니까 외울 수 있어. 고지식해요. 나 parisien인데? 그래서 내가 커피를 시켰는데 핫초코 올 때가 있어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진짜 많이 일어나요. 한국이면 어 죄송합니다 손님, 바로 바꿔드리겠습니다 하잖아요. 파리는 아마도 한마디도 안 하고 짜증나는 표정으로 바꿔줄 거예요. 헐, 어이가 없네. 그쵸? 아우 짜증나. 불필요한 감정 소모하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마다 식당 매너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한국에서 하는 행동들을 프랑스에서 하면 안 됩니다. 부당한 대우 받지 않기 위해서 꿀팁 드릴게요. 일 번. 식당에 내가 먼저 왔는데 옆 테이블 주문 먼저 받았다. 뭐야? 내가 못나서 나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주문을 받으려면 메뉴판을 닫아야 해요. 메뉴판이 펼쳐져 있으면 나는 아직 고르고 있다, 고민하고 있다 는 뜻이거든요. 메뉴판을 닫고 기다리시면 웨이터가 올 겁니다. 아마도. 이 번. 웨이터 부르기. 한국에서는 이모 저기요 저 주문할게요 이렇게 부르잖아요. 프랑스에서는 안 됩니다. 기분이 나빠해요. 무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눈을 마주쳐야 해요. 눈치 게임. 웨이터가 아마 주마간산으로 지나갈 거예요. 그때 딱 눈을 마주치면 돼요. 이렇게. 삼 번. 계산은 앉은 자리에서 하는 겁니다. 한국처럼 계산서를 들고 카운터에 가서 계산하시면 혼납니다. 혼나요. 저도 사실 그거 자꾸 까먹어서 실수한 적이 있는데 카운터 직원이 나에게 천둥 쏠 것 같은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부당한 대우를 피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각설하고 파리가 왜 싫은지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식당 이야기 나온 김에 식당에서 물을 싸서 마셔야 해요. 에비앙 칠천 원.
천 원 마셨네. 파리 물가가 겁나 비싸죠. 말도 빼고. 레스토랑에서 메뉴가 이십 유로 이하라면 십중팔구는 냉동식품이에요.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음식 추천드리는 게 케밥. 저도 파리 가면 케밥만 먹어요. 저는 파리에 살지 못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간접 흡연이에요. 진짜 담배 냄새 때문에 미치겠더라고요. 공공장소 흡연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어요. 근데 지하철에서 담배 피우는 몰상식한 놈들이 간혹 있어요. 어우, 짜증나. 그리고 식당 안에서 못 피우게 하니까 테라스가 흡연 지옥이에요. 프랑스는 빵이 유명하지만 길빵도 유명해요. 또 파리의 길에서 유명한 게 있죠. 개똥. 솔직히 예전보다 많이 나아지긴 했어요. 예전에 무슨 지뢰 피하듯이 걸었어야 했어요. 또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동물은 바로 비둘기죠. 한국인들이 참 싫어하죠. 사실 저는 상관없어서 그리 불만이진 않지만 여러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언급해봤죠. 와, 나 파리 홍보대사 제대로 하네. 파리 시장한테 훈장 받는 거 아니야? 파리 여행 계획하시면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파리 겨울은 춥진 않아요. 지난달에 가벼운 재킷 하나만 입고 돌아다녔어요. 근데 날씨가 우중충해요. 음침합니다. 을씨년스럽습니다. 해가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을 정도로 안 보입니다. 우울해요. 사람이 침울해져요. 진짜로. 그리고 비가 자주 와요. 날이 어둑어둑해요. 무슨 기우제 지내는 줄 알았어요. 막 엄청 내리는 게 아니라 딱 짜증날 만큼 내려요. 우산 꺼내기도 애매하고 맞고 다니기도 애매해요. 짜증나. Les grèves. 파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또 하나의 존재가 있죠. 뭐지? 에펠탑? 센강? 개선문? 음바페? 아니, 파업. 아니, 어떤 한국인 친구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파리는 아름다웠는데 타이밍이 안 좋아서 파업할 때 갔어. 아, 내가 운이 안 좋았네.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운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파업이 없으면 운이 매우 좋은 거예요. 삶 자체가 파업이에요. 프랑스인 네 명이 모이면 혁명이 일어날 수 있는 나라예요. 불평불만이 많은 걸로 유명하죠? 사실입니다. 팩트예요. 그래서 뉴스를 보시면 시위, 파업이 많죠. 그거에 대해서 프랑스에서도 갑론을박이 벌어지죠. 파리는 패션 도시예요. 와, 샤넬, 디오르, 입상로랑, 루이비통. 발음이 왜 저래? 하지만 파리에 가보셨다면 진짜 파리장 스타일이 뭔지 아실 거예요. 검정 신발, 검정 바지, 검정 티, 검정 재킷, all black. 저 지금 영상 찍는다고 노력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초록색, 어색해. 단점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천만 명 이상 파리를 방문하고 파리 매력에 매료되고 말죠. Le Palais du Louvre. Les Parisiens qui dansent et se prélassent sur les bords romantiques de la Seine. Un ciel bleu comme s'il avait été peint par Van Gogh. Les beaux bâtiments anciens, les bateaux-mouches, la tour Eiffel.
L'église du Sacré-Cœur. 와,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에밀리 베를린에 가다, 에밀리 마드리드에 가다, 에밀리 로마에 가다가 아닌 에밀리 파리에 가다인 이유가 있겠죠? 에밀리가 나름 취향이 좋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아주 객관적이에요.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도시. 압도적으로 일 위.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의 도시. 빛의 도시. 사랑의 도시. 누가 뭐라고 해도 파리는 사랑입니다. 잠깐만, 나 파리를 좋아하네? 사실 아무리 불편해도 아무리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고 한들 파리는 내 고향이고 내가 태어나고 자랐던 도시예요. 미운정이라고 해야 하나? 누가 뭐라고 해도 파리를 계속 사랑할 거고, 제가 지금 파리가 아닌 서울에 살고 있는 이유는 파리가 싫어서가 아니라 서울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구독자 삼십만 달성했습니다. 우후! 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삼십만 기념으로 큐 앤 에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안물안궁 혹은 평소에 저에게 묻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질의응답 영상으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 끝. 좀. C'est pas mal. 우쉬. 와, 제 개그 어쩌냐 진짜. 아우. 맞습니다. 칼이 아니라 우산이에요. 야, 이게 무슨 칠지도인 줄. Me balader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